너네 혹시 나중에 뭐 할 거야?
나는 요리엔 관심이 많은데 요리사는 별로 안 되고 싶어.
너는?
나는 카페나 하나 하려고.
그래? 아, 나도 고민되네. 나도 사실 음식 쪽에 하고 싶긴 한데 어떻게 해야 될까?
주문하신 외식산업학과 나왔습니다.
저희 이런 거 안 시켰는데요?
이런 이런, 이미 마음속에 요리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걸요?
외식산업학과가 어떤 학과인데요?
외식산업학과가 어떤 학과인데요?
외식산업학과는 말이야. 국내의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외식 문화를 선도하고 체계적이면서 경쟁력 있고 차별화된 교육 과정을 통하여 감각을 갖춘 훌륭한 외식 경영 관리자를 양성하고 있어. 조리와 실무, 창업과 경영, 서비스, 기초 과학 지식까지 다양한 과목이 이렇게나 준비되어 있다고. 간단히 요약하자면 외식산업학과는 이론과 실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트렌드한 학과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고? 따라와, 더 자세하게 보여줄게.
이게 외식산업학과야.